자, 지금 요 화면에서 나갔었던 게 있긴 한데 지금 워낙에 반도체주의 시간이 오고 있다 뭐 이런 이야기 나오면서 아, 나 지금이라도 반도체주 챙겨야 되는데 하시는 분들 제 주변에 너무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 빅스 경찰관이 또 누굽니까? 반도체 종목 딱 주시면서 지금 새롭게 저 표 안에 들어간 종목이 있거든요. 그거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빅스 경찰관님 어떤 종목이었죠?
네. 지난주에 이 사실 종목 리뷰도 종목 리뷰지만 제가 지난주에 가지고 왔던 테마들을 좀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신다면은, 자, 그때 당시에 그 핫했던 테마, 그 주에 핫했던 테마를 제가 NFT를 가지고 왔었고, 자, 그 다음 주에 움직일 테마는 반도체를 갖고 왔었어요. 그리고 거기에서 이제 시크릿 종목도 역시나 이 시장이 하락할 거에 대비한 제약주로 준비를 해드렸었죠. 자, 이 전반적인 테마의 선정부터 본다면은 이번 주에 FOMC가 있기 때문에 FOMC 이후에 시장의 방향성에 따른 전략과 종목들이었습니다. 만약에 시장이 상승을 보인다, 그럼 반도체 종목들이 강하게, 지금 안 그래도 강했던 업종들이기 때문에 더 탄력적으로 올라갈 수가 있었다라고 판단이 됐고요. 그리고 제약주, 만약에 FOMC가 여기에 대해서 내년에 금리 인하가 없다, 이런 매파적인 발언들을 했다라면은 이 제약주가 조금 더 강세를 보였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 가지의 전략을 놓고 우리가 종목들을 구성을 한 건데, 자, 결국에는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시장에서 점점 점점 부각이 되면서 반도체가 조금 더 날개를 달기 시작했죠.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새로운 신규 테마까지 형성이 되면서 반도체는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지난주 제가 어떤 종목을 드렸냐 화면을 같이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지난주에 제가 이때 당시 딱 이 자리에서, 자, 우리 시장이 상승한다면 반도체 바로 갈 거다라고 얘기를 드렸습니다. 안 그래도 좋기 때문에. 자, 그때 당시에 특징주들을 살펴보고, 자, 여러분들께 유력 상승 종목 후발주로 제가 챙겨드렸어요. 12월 11일 날 여러분들께 방송을 했던 종목인데, 지금 차트, 자, 지금 정확하게 딱 보시면 이 종목 자체 이름은 오로스 테크놀로지라는 종목입니다. 정확하게 차트 위치 기억해 보시면, 자, 이 차트예요. 오로스 테크놀로지. 근데 지금 그때 당시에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렸던 그 날짜의 기준으로 차트를 갖고 온 건데, 3거래일 만에 진입하자마자 3거래일 만에 약 27%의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어떻게 되는지 볼까요? 지금 정확하게 뒤로 페이지를 넘기면 정확하게 뒤에 윗꼬리가 달렸지만 장대 양봉이 나왔죠. 자, 제가 그때 당시에 오로스 테크놀로지의 차트를 전반적으로 길게 보여드리면서 이 종목 상대적으로 고점에 있지만 최근에 지지 구간이 너무나도 명확하게 잡혀 있고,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수급도 충분히 들어올 만한 위치에 있다라고 제가 설명을 해드렸어요. 재료적인 부분도 그렇고 차트의 위치까지 분석을 다 해드렸기 때문에 우리가 정확한 타점에 들어갔던 것이고, 지금 이때 당시 빨간색 양봉 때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렸던 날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저희가 시초가에 진입하자마자 음봉이 나왔어요. 아쉽게도 우리가 진입하자마자 한 1% 내지 2% 정도 하락이 좀 나왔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 종목에 대해서 1, 2%만 손실 보고 나올 종목이 아니고, 어떻게 보면 그 고점에 대한 돌파까지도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던 종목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점까지의 정확하게 슈팅이 나와주었고 지금은 좀 어느 정도 저항대에 부딪히면서 이 눌림목 조정 구간이 조금 나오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이때 당시에 워낙 강한 수급이 동반됐다 보니까 이 수급으로 인해서 추가적인 상승 충분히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그때 당시에 지난주 금요일 날 노란톡방 들어오셨던 분들에게 어떻게 설명을 드렸냐? 아, 이거부터 보여드릴게요. 정확하게 지금 이때 당시 시초가에 들어갔거든요. 시초가에 진입하자마자 자, 어느 정도 좀 하락세가 나옵니다. 하락세가 나오고 그 다음날 바로 어느 정도 갭상승으로 출발을 하는 모습을 보였죠. 자, 그 다음날 정확하게 추가 상승까지 나오게 되면서 3거래일 만에 27%의 수익을 또 우리에게 갖다 줬습니다. 자, 지금 매수 타점도 보시면 자, 이 종목에 대한 재료의 설명 그리고 매수 전략도 제가 확실하게 잡아드리는 모습이죠. 자, 그때 당시에 5,200원 아래 시초가에서 제가 매수를 해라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자, 그때 당시에 진입 시점부터 어떻게 됐냐 보시면 이때 당시에 같이 진입하셔서 수익 보신 분들의 인증사진들이에요. 정확하게 13일까지의 수익을 챙겨보시고 이 노란톡방에 인증사진까지 남겨주신 건데, 자, 보시면 거의 고점 부분까지 다 올라가서 매도까지 끝내셨습니다. 하지만 완전하게 다 끝내진 않았어요. 왜 그러냐면 이제 저희 노란톡방만의 규칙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따라서 잔여 물량 가지고 계신 분들이 훨씬 더 많을 겁니다. 그럼 이 얘기가 어떤 뜻이겠어요? 오로스테크놀로지가 그 이상의 고점도 확실하게 돌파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또 우리가 추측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께 오늘도 역시나 이런 오로스테크놀로지 같은 종목들 준비를 해왔습니다. 특히나 다음 주에도 반도체 또 움직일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또 반도체 움직이는데 움직일 거라고 얘기를 했는데 내 포트에 반도체가 없어. 그럼 다음 주에 반도체만 움직인다면 또 다음 주에도 수익을 보기가 어렵겠죠. 자, 다음 주에는 놓치지 마시고 노란톡방 오셔서 제가 지금 앞으로 해드릴 반도체 후발주 설명도 같이 들어보시고 다음 주에 수익도 함께 챙겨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자, 우리 비밀수사회의 함께 하시는 분들이 얼마나 양질의 정보 받아보시는지 지금 방금 설명 들어서 이제는 여러분들도 아시겠죠? 우리가 사실 제일 어려워하는 게 분할 매수, 분할 매도 이거잖아요. 늘 항상 아, 나는 이번에 전략 매도다라고 했을 때 아, 그 선택은 아니었는데 라는 걸 꼭 나중에 깨닫게 되잖아요. 그렇지 않도록 지금 어느 구간에서 어떤 정도의 선택을 해야 되는지 굉장히 상세하게 설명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이 정도의 수익이 나올 수 있는 겁니다. 단기간에 정말 이렇게 수익 내기 여러분들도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참 힘들잖아요. 하지만 이런 수익들을 지금 비밀수사회에 함께 하시는 분들은 챙겨가고 있습니다. 자, 지금 못돼도 두 자릿수 수익을 가져가는 거, 그리고 이런 수익들이 굉장히 빠르게 나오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도 비밀수사회에 함께 하신다면 다 챙겨가실 수 있으니까요. 지금이라도 빨리 비밀수사회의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비밀수사회의 함께 하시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방송 화면 통해서 함께 하실 수 있는데요. 이 방송 화면 하단에 QR코드가 계속 노출되고 있습니다. 이 QR코드에 여러분들 스마트폰 기본 카메라 어플 켜신 채로 가까이 가져다가 대시기만 하면요. 그러면 스마트폰 화면에 링크가 하나 뜹니다. 그 링크 눌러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참여하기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비밀수사회의가 펼쳐지고 있는 노란톡방으로 바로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혹시라도 이게 너무 어렵다 하신다면요. 노란톡에서 직접 주식 특수본 검색하셔서 들어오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방송 시간 중에만 저희가 이 노란톡방 열어두고 있으니까요. 지금 방송하고 있을 때 바로 들어와 주시길 바랍니다.